맛있는 향은 거짓말 안 해요. 바로 시작할게요. 한 겹 한 겹 양파의 기억을 썰어냅니다. 알싸한 다진 생강 20g, 간장 3숟가락의 깊은 숨, 맛술 3숟가락으로 감싸고 미원 3숟가락의 단정한 향, 설탕 2숟가락의 하얀 숨결, 물 3숟가락의 맑은 마음. 그저 고요히 섞어주세요. 기름 한 바다, 이제 그 안에서 이야기가 익어갈 거예요. 양파를 눕히고 소금으로 온도를 더하고 후추로 숨결을 더해 춤을 추듯 볶아내는 마음도 가벼워집니다. 양파에 숨이 남아있을 때 그 따뜻함을 잠시 머물게 해요. 삼겹살 250g이 팬을 만나고 노릇한 빛으로 익어가는 위에 후추가 작은 시를 씁니다. 이 순간이 오늘의 위로입니다. 한 조각 또 한 조각, 그 끝엔 누군가의 미소가 기다려요. 조심스레 부은 소스, 그 안에서 고기도 감정도 익어갑니다. 따뜻한 시간을 품은 고기를 잠시만 더 간직해둘게요. 양파를 다시 품고 소스를 부으면 깊은 맛이 천천히 스며들어요. 고슬고슬한 온기를 조심스레 그릇에 눕힙니다. 정갈이 놓은 고기 한 점, 오늘 하루의 수고에 보내는 위로입니다. 한켠에 올린 양파가 고기와 밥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줍니다. 고요한 중심에 황금빛 마음을 얹습니다. 깨를 뿌리며 오늘의 맛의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. 돼지 생강구이 덮밥, 맛있게 드세요.